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강해 11강입니다. 계시록 3장 4절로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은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의 합당한 지인 연구라. 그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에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에는 흰옷과 생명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20세기 최고의 테너라고 일컬어지는 플라시도 도밍고가 서서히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을 무렵 당대의 유명한 소프라노 마르타와 오랫동안 공연을 하고 싶었던 그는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3년 가까이 머물며 오페라 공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파우스트 공연이 있던 날 도밍고는 마르타를 향하여 당신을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라고 노래하는 장면에서 목소리가 갈라지는 등 몇 가지 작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 실수를 눈치챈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발간된 신문에는 온통 그의 목소리를 칭찬하는 기사뿐이었고 도밍고가 우쭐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그에게 마르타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노래를 알아듣지 못하겠어요. 당신의 발음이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요. 그러나 도밍고가 받아들이지 않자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칭찬하니까 나도 물론 좋아요. 하지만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잘못을 말하려는 겁니다. 도밍고는 잠시 우쭐했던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며 당신이 끝난 텅 빈 극장에서 노래를 반복해 부르며 자기의 단점인 발음 연습을 거듭했습니다. 2년이 지난 뒤 비로소 그는 정확한 호흡법으로 풍부한 성량과 안정적인 목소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초기에 이런 보이지 않는 단점을 고친 것은 도밍고의 눈부신 성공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보다 더 위대한 전문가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님이 지적하신 사데 교회의 문제점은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었으나 실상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디모데전서 5장 6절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아있으나 죽었느니라 한 말씀이 그 답입니다.
세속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자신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과 성령 받는 일꾼들을 멀리한 관계로 영적 생명력 잃고 말았습니다. 사데교회가 사는 길은 회개하여 초대교회로서 돌아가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선지자의 목소리가 많지만 성령의 은혜가 아니고는 끔찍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데교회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흰옷을 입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소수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피를 믿을 뿐 아니라 말씀과 성령 안에서 사는 변화받은 성도입니다. 그들은 소수였지만 믿는 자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외쳤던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했던 그 거룩이 있었습니다. 흰옷 입은 성도에게 어떤 복이 있을까요? 진노가 없습니다. 3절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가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아멘. 주님이 오심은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오래 참으시다, 채찍을 가지고 다가오시는 심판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재림의 이미지가 현재적 관점에서도 쓰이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죄악 세상의 종말 혹은 우주적 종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어떤 개인이나 단체의 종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13장 4절에 행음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리라 하셨습니다. 전도서 12장 14절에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보혈의 공로를 믿어 양심을 사탄의 참소에서 지키고 회개하여 성결의 흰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성도를 사랑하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4절 흰옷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그것이 평안입니다. 그것이 행복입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약하지 않습니다. 두렵지도 않습니다. 지도하심이 있습니다. 에녹을 보세요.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리웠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매일 천상의 삶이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역으로 범죄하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함께 계셔도 자기를 숨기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31장 18절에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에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이사야 57장 15절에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하셨습니다. 심령을 깨끗하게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함께만 하실까요?
온갖 아름다운 은혜로 이끌어 주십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빛납니다. 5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아멘. 흰옷을 말씀하면서 생명책을 언급하셨는데 흰옷과 생명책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여기 생명책은 우리 편에서 보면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거룩한 흰옷을 입어보세요. 구원의 확신이 생깁니다. 예복 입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칭의와 성화와는 깊은 관련이 있기에 둘 다 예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책에 흐르지 않는 것은 우리 믿음과 깊은 관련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7절에 사랑을 말씀하면서 무엇이라 했냐면 10절로 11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이 굳게 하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하셨습니다. 사랑으로 변화된 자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성결의 흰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하신 사랑과 도움이 있습니다. 5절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에 그의 천사들 앞에 시인하리라. 여기 아버지는 예수님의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뭔가 근원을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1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서 올라간다 하라 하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시인하십니다. 시편 2편 7절로 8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하였습니다. 후손이 없는 왕이 다른 이에게 왕권을 물려줄 때 비록 친자는 아닐지라도 내가 너를 낳았다 이 선언을 통해서 정통성을 부여한 것처럼 양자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로 선언하십니다. 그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사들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종들로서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구원하고 도우라고 능력을 부어주신 자들입니다.
천사는 아무나 돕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중대로 움직이는 것을 천사입니다. 즉 흰옷을 입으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기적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속옷과 겉옷 모두 입어야 합니다. 이사야 61장 10절에 그가 구원의 옷을 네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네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심이라. 이처럼 예수 믿고 보혈로 의롭다함을 믿는 사람들은 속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안 입은 것보다 속옷을 입는 것이 낫지요. 그러나 속옷만 입고 다닌다면 부끄럽습니다. 성결의 겉옷까지 입어야 합니다. 속옷과 겉옷 모두 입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특별한 도우심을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데교회로 우리 신앙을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데교회는 어느 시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폐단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세속화를 의미합니다. 구원의 속옷은 입었습니까? 성결의 겉옷은 어떠합니까? 아직도 세상과 짝하고 있다면 말씀과 성령으로 온전히 성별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저주가 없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생명책의 이름이 빛나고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과 기적이 함께 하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